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예산 그리고 법안 심사 때문에 정말로 고생이 많으십니다. 제가 정부 여당의 태도를 보니까 어제 그 말씀 드렸습니다만 어떤 책임감도 느끼지 않고 오로지 권한만 행사하고 책임을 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죽하면 그 솔로몬 그 사례에 나오는 가짜 엄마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혀 바쁜 기색도 없고 다급함도 보이지 않고 어떤 노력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오로지 원한과 이제 가부 표결을 통해서 안 되면 준예산으로 가자 이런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 결코 용인해서는 안 될 일인 것 같습니다. 민생이 정말로 어렵습니다. 우리 의원님들 모두 현장에서 느끼시고 계시겠지만 앞으로 더 어려워질 것이라고 예측들을 합니다. 특히 경제 상황이 점점 어려워지면 어려운 서민들의 삶이 점점 더 나빠집니다. 이런 면에서 서민 예산들을 철저하게 잘 챙겨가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 의원님들께서도 예산 심의에서 그런 노력을 각별히 경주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또 주력해야 될 부분이 법안 처리입니다. 여당의 태도가 뭘 하자는 게 없고 그냥 미루기만 하고 지켜보기만 하는 태도여서 참 답답하시다는 말씀을 최근에 만나 뵙는 의원님들로부터 많이 듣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국민적 공감도가 높고 정부 여당이 겉으로는 찬성하면서 뒤로는 반대하면서 지연하는 그런 법안들을 좀 속도감 있게 처리해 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합의되지 않았다 아니면 일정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계속 미뤄지고 있는 법안들, 형식적으로는 합의를 했는데 실질적으로는 동의하지 않고 계속 지연되는 법안들에 대해서 우리 민주당이, 우리 대표님께서도 원내대표님도 말씀하셨지만 좀 속도감 있게 처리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힘든 환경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국민들의 기대에 맞게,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게 최선을 다해 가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